마리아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마리아 게임들의 끼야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 굉장히 놀라운 일이 있는데요 제가 맨날 마법상자를 슈마상이라고 얘기해갖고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 오늘은 진짜 슈마상이 너무 높아서 열어버렸어 열쇠가 아니었는데 어떻게? 어쨌든 슈마 상을 무료로 받았습니다. 진짜. 아 근데 무료부터 했어야 됐는데 아뭐 잘못해서 눌러버렸네. 자, 어쨌든. 자, 골드. 어, 골드도 진짜 대박으로 많이 줘요. 대박 대박. 그다음에 바바리안. 아 어, 저는 근데 진짜 이렇게 무료로 슈마 상 받은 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자, 박격포. 그다음에 미니언 패거리. 어 미니언. 근데 진짜 풍성하네. 풍성해. 자, 근데 딱히 엄청 마음에 드는 카드는 안 나왔는데 자, 갑시다. 폭탄병, 잠깐만, 잠깐만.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아, 미니, 미니 페카. 어, 복제 마법. 뭐가 되게 많아지긴 했는데, 아주 만족스럽진 않네요. 아, 무료 상자를 먼저 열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일단 무료 상자 열어볼게요. 또 무료 상자에서 행운이 찾아오기를. 자, 그런 거 없고, 자, 크라운 상자 가볼까요? 자, 크라운 상자. 제발. 나에게 행운이 골드, 보석. 어, 이렇게 좋아, 좋아. 바바리안 오드막. 그리고 내전타. 그 다음에 해골 무덤. 어, 왜저 고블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 다 별로네. 자, 자, 이번에는 제가 골드도 모아놨어요. 자, 골드 갑니다. 자, 골드. 오늘 요즘 골드 진짜 많은데? 자, 감전. 어, 무슨 오늘 고블린의 날인가요? 진짜. 폭탄병, 파이어홀. 오, 자, 갑니다. 그 다음, 골드, 아이스 스피릿, 오, 기사. 자, 미니언. 전 미니언을 좀 많이 쓰긴 해요. 자, 폭탄 타워. 뭐야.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제가 기다리기에는 좀 시간이 좀 걸려서, 오늘 또좀 약간 보석 좀 멀었으니까. 한번 바로 까볼게요. 여러분들 방송에서 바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솔직히 보석까지 깠는데, 진짜 좋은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갑니다. 고! 자, 달려보자. 자, 골드. 아이스 스피릿 다트 고블린 저 이건 처음이에요 진짜 오 좋아요 축축축 자 좋아 얼음 볼렘 자그 다음 고블린 갱 제가 고블린 갱 좋다는 소리 많이 들어갖고 좀 생각보다 많이 모았어요 오 괜찮아 괜찮아 자 미니언 패거리 자 갑니다 달키리 마지막 마지막 아 고블린 동뭐 어쨌든 그래도 하나 새로운 카드 생겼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제 진짜 제일 짜증났던 친구가 누구였냐면 이 도끼맨 도끼맨 진짜 짜증 났는데 제가 또 아레나 구가 아니겠습니까 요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사볼게요 지금 돈도 많아 심지어 상자 오마이 깎고 자 갑니다 하나 둘아더 살까? 이런 거 사는 거좀 호갱인가? 아 도끼맨 갖고 싶긴 한데 아, 일단 업그레이드부터 해볼게요. 일단 업그레이드. 주주주주. 자, 오늘 또 새로 얻은 카드와 이것저것을 이용해서 또한번 싸워볼게요. 자, 일단 제가 도끼맨에 넣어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진짜 알려드리고 싶은 게 제가 또 약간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전설이 그래요 전설 이게 제가 자다가 막 이렇게 하다가 딱 걸렸는데 아 영상 찍을 걸 그, 지금 이 걸린 상태인데 지금 전설이 영상을 못 찍어갖고 어쨌든 프린세스 내 네, 고귀한 여왕님 프린세스가 저에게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새로운 도끼맨과 함께 한번 경기를 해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근데 꼭 영상만 찍으면 계속 죽어갖고 별로 자신은 없습니다 또 새롭게 얻은 도끼맨이 잘해주길 바라면서 근데 12야 레벨, 요 아니에요? 레벨이 1이에요 <laughs> 자, 이거를, 제가 요즘에 진짜 라바 많이 쓰고 있어요. 얘도 첫 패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 저 친구도 라바 썼네. 아, 같이 라바 붙으면 약간 피곤한데. 이 라바를 제가 쓰면서도 라바를 처리하기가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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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비행선 가고. 자, 어! 나랑 똑같아, 소름. 제내거랑 네 똑같은 그걸 쓰는데요. 아, 막아줘야 됩니다. 막아줘야 됩니다. 자, 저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복제까안 돼, 안 돼, 안 돼! 오, 복제, 저런 것까지. 오, 지금 감당 안되는데 지금 약간 저 방법이 좋은 것 같은데? 저 방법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저 지금 죽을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 오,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랑 똑같은 방법인데 복제를 쓰니까 어이가 없네요. 아, 저도 진짜 이렇게 당한 적은 처음인데 그럼 저도 한번 써볼까요? 그래도 오늘 복제 마법이 생겨갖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데 아, 돈이 조금 모질라네요안 되겠어. 우리 클랜에 가서 지원을 좀 열심히 해줘야겠어. 자 지원 지원 사천을 만들었습니다. 다 아, 이제 아까 제가 그렇게 처참하게 당했던 그 덱을 이겨 보도록 하죠. 업그레이드 사천에 써서 고고고. 가자. 복제 가자. 아 갑니다. 사용해. 도끼맨. 아직 도끼맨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잠시만. 어, 좋은 녀석 같지만 아직은 아닌 거. 자. 하, 난 잘할 수 있을 거야. 제발 잘했으면 좋겠어요. 자, 아까 썼던 그 방법을 그대로. 할수 있어야 되는데, 오 지금 오자마자 바로 해골 비행사인데 이렇게 반독적으로보면좀 위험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저 친구로 보냈네 자그 다음에 하살로 날려버려요 짠짠 일단 열심히 저의 친구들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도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엘릭서 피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 그냥 해골 비행선과 우리 또 미니언 패거리들을 완전히 날려버렸거든요 그럼 제가 일단 일단 개이득이득이득이득 어 잠깐만 잠깐만 자 이런거 날리지 마요 자 곤란합니다 자 일단 방어 좀 같이 해줬고 우리 해골 비행선 같이 가볼게요 자 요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요정도 괜찮아 자 복제 대기 복제 대기 자 복제 대기 자 복제, 대기. 자, 복제 갑니다 어저 복제 처음 써봐요 대박 괜찮은데요 지금 괜찮은데 완전 두개 완전 두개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오, 지금 느낌이, 일단 그래도 방언을 합시다. 방언을 해야 돼요. 자, 가요, 가요. 친구 가요, 친구 가요. 오, 오 진짜, 어, 잠깐만. 지금 우리 1회차 뭐한 거예요, 지금? 자, 너무 잘못했나? 자, 화산 날려! 아, 늦게 날렸어! 아, 늦게 날렸네. 상당히 느낌이 안 좋네. 자, 우리 프린세스가 잘 해주려나? 자, 날려주고, 날려주고. 아, 지금 타워 나가. 나갈... 위험해, 위험해. 잠깐만요. 어, 벌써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자, 우리 프린세스 열심히 해봐. 오 잠깐만. 오오 우리 프린세스 또 깔끔하게 바로 죽여 버렸네요아 아까 하살만 잘 썼어도 이렇게 큰 피해 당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아요. 또 저의 필필필 살기 되기댄 오늘부터 필 살기 대. 자, 한번 가볼게요. 지금 1500이니까 갑시다 갑시다 할수 있어요 할수 있어요 자 라바운드 출발 자그 다음에 자 해골 비행선 출발 자그 다음에 자 붙어 붙어 복제 붙어 나 뭐야 뭐야 해골 비행선 복제 못 시켰어요 하지만 넌할수 있어 할수 있어 자, 어 잠깐만 제가 대박 대박이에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아, 이게 적을 통한 배움. 이런 게, 이런 건가요? 괜찮은데? 그럼 우리 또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